네, 안녕하세요. 두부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다이소 후기를 올리, 후기 올리는 건데요. 제가 저희 집 주변에는 그 큰 다이소가 따로 없고 그 롯데마트, 죄송합니다. 롯데마트 안에 조그만 다이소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친구들이랑 놀러가는 겸에 수원역에 있는 다이소에 들렸어요. 근데 수원역도 제가 놀다가 가서 그런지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 뭐냐 어, 뭐 메모지나 메모지인가 그거 하나를 못 샀어요. 그래서 일단 소개해드릴 건데 이거 이쑤시개랑 제가 레진을 살 거라서 곧 이쑤시개가 필요할 것 같아서 샀고요. 이쑤시개랑 어, 이렇게 이게 네일 스톤용, 스톤용 핀셋인데 네일용인데 그 토핑 칠 때 쓰려고 샀고요. 잠시만요. 그리고 이거 디아이와이 만들려고 메모 지퍼백이 좋다 해가지고 메모 지퍼백도 샀고요. 그리고 메모 지퍼백 이거랑 하나는 높이 약 팔 점 오 센티미터랑 밑면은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퍼백 하나 샀고요. 하나는 높이 약 육 센티미터, 밑면 길이가 약 구 센티미터인 거 샀어요. 요, 여기, 이, 그리고요. 이거 두 개는 거기 수원역에 있는 다이소 가서 샀는데, 수원, 거기 가서 그 토핑폼도 사려고 했는데 안 팔아가지고 이거 두 개는 수원역 다이소 가서 산 거고요. 돈도 없어서 별로 못 샀어요. 이거랑 이거는 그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롯데마트 안에 있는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. 아니, 그리고 이거, 이거랑 이 통 하나에 천 원인데요. 제가 왠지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안에 작품 만들어 놓은 거 덜 넣거나 다른 점토들 제가 이렇게 지퍼백 안에만 넣기 좀 그래서 샀어요. 대충 샀는데 여기 코 부분이 좀 지워졌어요. 여기 기스가 진짜 많거든요.
아, 제가 감기 때문에 죄송합니다. 좀 코가, 목소리가 맹맹, 코맹맹한 소리가 나서 또 나서 양해 부탁드릴게요. 애교 같이 부르는 게 아니라 코가 막혀가지고. 이게 천 원이고요. 그 이게 곰돌이랑 딸기, 어, 또 뭐 있지? 어쨌든 이게 있었는데 제가 다른 거는 여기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이게 제일 깨끗한 거거든요. 곰돌이가 이쁘긴 했는데 너무 다 더러워가지고 그냥 이거 샀어요. 그리고 가는 길에 아트박스에서 그 저희가 지하철 타고 수원역 갔는데 지하철이 가까워서 빨리 도착해서 제가 만 원짜리밖에 없어가지고 돈 바꾸려고 뭐 사러 갔는데 딱 지퍼백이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샀어요. 가격은 천 원이고요. 어, 몇 개 들어있지? 스물다섯 개 들어있어요. 크기는 제 손바닥만 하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 제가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보니까 그 미사사나 그 미니어처 용품 파는 데서도 이걸 판다고 해가지고 제가 거기 그런 데서만 파는 줄 알고 너무 비싸면 어쩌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다이소 후기나 제가 구독해 놓으신 분들 스토리, 아니 그 동영상에 올려있는 거 보면 그 어디냐 다이소에도 이런 거 판다 해가지고 제가 찾아봤는데 팔아가지고 샀어요. 이거는 거기 어디냐, 오, 안 가죠. 그 수원역 다이소에서도 팔고 그 저희 집 롯데마트 다이소에서도 팔았는데 제가 롯데마트에서 이미 사가지고 그냥 수원역 거 안 샀어요. 이러, 이거고요. 진짜 좋아요. 제가 처음엔 여기가 살짝 구분형, 구분 모양이 있었는데 그거밖에 안 보여가지고 그거밖에 없는 줄 알고 좀 더 둘러보자 하고 친구랑 하고 이거를 들, 그 구분 걸 들고 갔는데 좀 옆에 둘이 살펴보니까 이게 있는 거예요. 구분 거 말고 여기가 이렇게 돼 있는 거. 이게 구분, 구분 게 맞긴 한데 그거는 여기가 비즈 알맹이 집기 쉽게 여기가 살짝 구부러져 있어요. 동그랗게. 근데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서 했어요. 이 토핑 한번 집어봅시다. 뭐 이게 아니구나. 이 토핑은 그 교환하기로 하시는 분이랑 같이 했고요. 제가 얼음 토핑을 한번 집어보겠습니다. 여기 얼음 토핑. 왠지 토핑 소개 같다. 어쨌든 이걸 이렇게 제가 토핑 집을 때 잘 쓸 거고요. 어머, 꽂혔어. 됐어. 그리고 제가 그 홈플러스에도 잠깐 가봤는데, 어머, 어디 있니? 홈플러스에 그 제가 딱 목공풀이 없어가지고 샀어요. 이게 하나에 이게 천 원인데 두 개 묶어서 이천 원에 팔길래 그냥 샀어요. 세일하는 건 아니고 그냥 제가 목공풀을 좀 많이 써서 여분으로 사두면 좋을 것 같아서 두 개 들어있는 거 샀어요. <clears throat> 이상 두부였습니다. 지금까지 봐-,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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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죄송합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